군용기에 탄 군인들이 비행 중에 문을 연 채 뭔가를 미는데요. 뒤이어 밀봉된 박스들이 운반되더니 이것들을 하늘로 뿌립니다. 이곳의 정체는 바로 극심한 식량난에 시달리고 있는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를 돕기 위한 구호품들이에요. 군용기에서 구호품 상자들이 떨어지자 사람들은 환호하는데요. 사람들은 공중에서 흩뿌려진 구호품들이 떨어지는 쪽을 향해 몰려갑니다. 육지, 그것도 사람이 적은 지역에 떨어지면 구호품을 비교적 쉽게 가져올 수 있지만 상당수 구호품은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 떨어지는데요. 보트를 이용해 해변으로 가져오면 서로 물건을 차지하기 위해 무질서 상태가 되고 맙니다. 이번 구호품 공중투하 작전에는 요르단, 이집트, UAE, 프랑스 등이 참여했는데요. 구호품을 공중에서 투하하는 방식은 최후의 수단으로 여겨지는데 분쟁 지역에 항공기를 띄우는 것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데다 육로에 비해 비용이 훨씬 많이 들고 한 번에 전달할 수 있는 양도 트럭에 훨씬 못 미치기 때문이에요. 구호품을 실은 낙하산이 지상에 있는 사람이나 민가를 덮칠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공중 투하에 나선 건 세계 식량 계획이 밝히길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북부 접근을 방해하고 있는 데다 현지 치안도 급속도로 악화됐고 급기야 지난주부턴 구호 활동을 중단했을 정도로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호품 공수에 나선 프랑스는 가자지구 북부와 인접한 이스라엘 항구를 포함해 구호품 전달이 가능한 장소가 더 늘어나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무스탕 재킷을 입고 약 구 년 사 개월 만에 한국 땅을 밟은 메타의 씨이오 마크저커버그. 도착한 날 우리나라 거물급 인사들을 잇따라 만나는 건 물론 여러 일정들도 틈틈이 넣어서 꽉꽉 채운 하루를 보냈는데요. 먼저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과의 만찬이 눈길을 끌었어요. 장소는 삼성그룹 영빈관인 승지원이었는데요. 승지원은 고 이건희 회장이 집무실 겸 영빈관으로 활용한 이후 지금은 이재용 회장이 국내외 최고위급 인사들을 만날 때 사용되는 장소예요. 이날 회동에선 에이아이 반도체와 엑스알 사업 관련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 회장과 저커버그는 미 하버드대 동문이기도 하고요. 이건희 회장이 별세했을 당시엔 저커버그가 추모 이메일을 보낼 정도로 개인적 친분도 두텁다고 해요. 만찬이 끝나고 찍힌 사진들을 보면 편한 사이만큼 격식에 얽매이지 않는 복장으로 만난 것 같네요. 낮에는 서울 여의도 트윈타워를 찾아 엘지그룹과 전자의 최고 경영진과 두 시간가량 비빔밥 회동을 가졌는데요. 특히 두 회사는 이르면 내년에 선보일 엑스알 관련 합작품을 내놓을 예정이라 회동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지기도 했어요. 삼성과 엘지 일정 사이에는 역삼동 센터필드에 있는 메타코리아로 이동해 국내 에이아이와 엑스알 스타트업 대표, 개발자들을 비공개로 만났어요. 총 면담 시간은 한 시간을 넘진 않았지만 분 단위로 일정을 처리하는 저커버그를 고려하면 업계에선 국내 관련 업계 종사자들을 상당히 배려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어요. 여러분, 사 년 만에 돌아온 이십구 일이네요. 내일부터는 삼월인데요. 모두 삼일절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일사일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안녕!